이건 또 이찬원 씨의 음악만 찾는 게 아니라 음식들도 어마어마하게 이찬원 씨의 아이디어가 가득가득한, 네, 찬또 음식은 정말 많은 분들이 검증된, 그죠? 아주 아이디어 가득하면서도 우리네 대한민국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입맛을 사로잡는 그 아주 멋진 아이디어의 음식들이 이렇게 또 팔려나가고 있죠. 네, 우리네 인생을 위로, 위로하는 또 이 편의점. 네, 지치고 힘들 때 또 위로하는 편의점. 이 편의점 노래 자체도 천백만 뷰가 돌파를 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요게 좀 난리잖아요. 이찬원 씨가 좀 음악하면 또 음악이지만 또 요리하면 요리예요. 예, 이찬원 씨 음식 자체에 많은 분들이 이제 더 가면 갈수록 더 이렇게 또 관심을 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편스토랑 우승 메뉴들이 지금 오백억 매출을 무려 찍었다고 해요. 이 중에서 단연 이찬원 시리즈가, 이찬원 시리즈가 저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또 이렇게, 어, 또 사 먹기도 하고 그런데 이찬원 시리즈가 단연 일 위다 라고 하면서, 어, 우승 메뉴가 총 삼십일 종인데 한 일 년 팔 개월 만에 이런 오백억 매출의 성과를 냈어요. 얼마나 같이 함께하는 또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도 그렇고요. 어, 편스토랑도 그렇고 이렇게 함께 손잡고 얼마나 이 시너지 효과, 얼마나 또 이 기업 입장에서도 얼마나 행복하겠어요. 그리고 아, 먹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와, 되게 아이디어틱한 그런 음식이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또, 어, 건강도 있고요. 뭐 패스트푸드라고 해서 이렇게 또, 어, 그런 또 가벼운 음식도 아니고 잘 이렇게 또, 어, 조리가 돼서 이찬원 씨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센스 있고 맛있는 제품들, 감각적인 제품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찬원 씨 시리즈가 스테디셀러예요. 예, 천오백만 개 무려. 네, 최다 매출을 기록하면서 이찬원 씨가 거의 이 음식 요식계에서도 거의 대세 중에 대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편스토랑도 워낙 인기지만 편스토랑에서 단연 네, 주인공은 또 이찬원 씨라고 생각하고요. 된장술밥이 되게 맛있어요. 진짜. 네, 지에스 마트가 있거든요. 저 동네에. 어, 찬또배기 된장술밥이 진짜 이것도, 어, 입맛 없을 때 상당히 맛있고요. 네, 여러 가지 또 뭐 아주 아이디어들 가득한 제품들 많지 않습니까? 네, 삼각김밥도 시작해서 아, 정말 어, 많은 연령대가 같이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이찬원 씨 요리는 또 센스가 있어요. 그러면서 또 한정식 쪽에서도 또 되게 우리들 한국인 입맛도 사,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뭐 일공삼공 고객 소비를 넘어서서 사십 대 이상의 고객들도 이렇게 패스트푸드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, 어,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고 계시다. 그래서 뭐 요식업계에 그냥 난리가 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찬원 씨의 어, 요리 시리즈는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런 것도 상당히 또 기대가 되죠. 거의 뭐 편스토랑 메뉴들이 지에스 이십오와 함께 해서 편의점에서 오백억 매출을 찍었다. 거기서 이찬원 시리즈가 단연 일 위다. 시리즈. 이건 또 이찬원 씨의 음악만 찾는 게 아니라 음식들도 어마어마하게 이찬원 씨의 아이디어가 가득가득한, 네, 찬또 음식은 정말 많은 분들이 검증된, 그죠? 아주 아이디어 가득하면서도 우리네 대한민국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입맛을 사로잡는 그 아주 멋진 아이디어의 음식들이 이렇게 또 팔려나가고 있죠. 네, 우리네 인생을 위로, 위로하는 또 이 편의점. 네, 지치고 힘들 때 또 위로하는 편의점. 이 편의점 노래 자체도요. 이 편의점 노래 자체도 천백만 뷰가 돌파를 했습니다. 인생을 위로하는 편의점. 그렇기 때문에 또 이 편의점이라는 이 음악도, 네, 이찬원 씨의 음악도 천백만 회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계시고요. 또 그 편의점에서 또 이찬원 씨 음식을 또 천오백만 개나 팔려나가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대단하죠? 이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. 네, 음악도 편의점, 편의점으로 천백만 회. 게다가 이찬원, 편의점 가면 또 이찬원 씨 음식이 있잖아요. 존재하잖아요. 네. 어, 저기, 저도 이게 그 된장밥 정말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. 또 음악계에서도 또 트로트 대표이기도 하지만 거의 이렇게 또 세대를 잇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. 그 이찬원 씨의 팬덤은 정말 정말 드넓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해외에서 또, 어, 이찬원 씨의 음악이 먹힌다는 걸 뉴욕에서도 검증을 했잖아요. 그래서 더욱더 이렇게 이찬원 씨의 트로트 음색으로 트로트만의 우리나라의 트로트를 대표해서 또 세계적으로도 그렇고요. 전 많은 연령층이 또 애정해주는 그런 스-, 스타가 되지 않을까. 아, 스타가 됐죠. 그런 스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한 끗 차이라는 이 방송 자체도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, 상당히 관심 가는 그런 방송이에요. 이게 의미 자체도 한 끗 차이다 이라는 거예요. 성공과 그리고 어떤 욕망과 그리고 건강한 어떤 발전, 성장과 이런 것들은 한 끗 차이인데 우리 안에 있죠. 사실 그런 것들이 좀 욕심을 또 이렇게 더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또 잘못할 수도 있는 거고, 그 한 끗 차이를 보여주는 프로그램. 어떻게 보면 상당히 진지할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. 근데 워낙에 이 진행자들이 워낙 대단해요. 예, 홍진경 씨부터 시작해서 장성규 씨도 그렇고 예능적으로도 너무나 잘 베테랑으로 풀어내시는 분들과 함께 이찬원 씨가 이번에 하다 보니까 너무나 재밌게 이렇게 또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성욕 테스트 이런 것도 하고, 네, 이찬원 씨가 왕성한 걸로, 네, 판명이 됐고, <laughs> 네, 무슨 말로 해도 또 해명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빠르게 인정하겠다면서 재밌게 이렇게 또 가고 있어요. 여러 가지 또 테스트 이렇게 심리 분석도 해보기도 하고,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깊은 이야기들도 같이 오가는 것 같아요. 감정을 크게 드러내지 않는 편이다라고 이찬원 씨가 얘기를 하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의외구나. 이찬원 씨가 늘 솔직한 것 같은데 하지만 연예인이잖아요. 이게 또 얼굴이기도 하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찬원 씨를 얼굴을 걸고 하는 뭐 어떻게 보면 음식인데 어, 갑자기 그 뭐 이렇게 음식이 맛이 없게 하거나 질이 나쁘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좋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만큼 뭐냐면 책임감이 따르기 때문에 이찬원 씨도 그런 거에 관련된 어떤 당연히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할 겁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의 사랑이 더 배배일 거라는 생각도 들면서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공연 현장이나 찬스 여러분들께 막 보답하고자 늘 한 삼백 퍼센트로 이렇게 힘을 발휘해서 악수와 팬 서비스와 이렇게 또 같이 함께 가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럼 그렇게 보니까 또 이게 엠씨 분들이 다 한 끗 차이에서 이런저런 고민들, 그쵸? 야, 이렇게 항상 삐에로 입장이다라고 하는데 그게 또 저는 너무나 공감이 갔어요. 네, 울고, 울고 있는 삐에로 이런 이야기를 그렇게 같이 이렇게 결론을 하면서 어, 그렇죠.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여러분들과 함께, 아, 그러니까 행복, 행복을 주시는 그런 분들 자체가 또 얘기를 하거든요. 광대, 광대로서 이렇게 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 그런 것들이 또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, 나가는 거 보니까 상당히 앞으로도 재미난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구전노경도 아주 그 안에 마치 이찬원 씨 찬스 여러분들이 있다는 그, 설, 그 소문이 있어요. 그래서 구전노경 팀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예, 대대적으로 그렇죠? 영상미도 너무나 좋더라고요. 그래서 구전노경도 네, 이렇게 또 이찬원 씨가 또 홍보를 하면서 네, 좋은 또 시너지 효과가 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올 설 선물은 구전노경으로. <laughs> 네, 뭐 저희 방송에 광고가 들어온 건 아니겠지만 네, 구전노경으로 또 이렇게 이찬원 씨가 또 광고를 하니까 네, 구전노경으로 또 같이 함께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리고 저녁 아홉 시 십오 분에 이번에 정말 또 케이비에스 대기획이죠. 네, 복, 네, 진성 복쇼가 이렇게 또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요. 아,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이찬원 씨가 또, 또 진성 선생님과 함께 또, 또 애정하는 또 이렇게 또 찐 제자지 않겠습니까? 네. 아, 이렇게, 어, 후배로서 엄청 또 진성 선생님도 좀 아끼는 또 이렇게 또 이찬원 씨가 나와서 또 같이 응원해주고 좋은 라이브를 또 이렇게 같이 함께 할 것 같은데요. 정말 사십 년 동안의 무명을 깨고 어, 대중들에게 정말 많은 보릿고개부터 시작해서 많은 곡들로 위로를 해준 진성 선생님의 그런 쇼가 이렇게 또 빅쇼가 아주 케이비에스에서 이렇게 이, 어, 된다는 것 자체도 또 우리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또 귀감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찬원 씨도 한달음에 달려가서 또 응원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토요일이 아주 그냥 설 연휴가 아주 풍성한 이찬원 씨 시간들 같이 네, 분량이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또 김홍현님 네, 그런 시간들 같이 함께 될 것 같습니다. 일 박 이 일도 본방사수 해야죠. 네, 일 박 이 일도 기대가 됩니다. 이찬원 씨 편. 네.